오. <laughs> 거긴 따뜻해? 호야 자고 있어? <laughs> 잘 자네. <laughs> 우리 호야 발바닥. 호야. 안녕하세요, 호함께 hosim입니다. 2주 만에 뵙습니다. 어떻게 2주 동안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이제 또 공지드렸다시피 저번 주 영상은 좀 아파가지고 좀 쉬게 됐는데요. 뭐 공지에선 그냥 아프다고 했는데 그게 좀 오래 가가지고 한번 검진을 해보니까 코로나 양성 반응이 나가지고 한동안 또 혼자서 또 격리되어 있느라고 제대로 밖에도 나오지 못했는데 격리 기간도 끝났고 몸도 많이 또 좋아지고 해가지고 이제 또 이렇게 다시 캠핑을 나오게 됐습니다. 오랜만에 밖에 나와서 이렇게 또 캠핑을 즐기게 됐는데 좀 오늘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날도 좋고 또 이 매미 소리도 좋고, 이번 여름에 생각해보니까 계곡에 들어가서 놀아본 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쪽 계곡도 좀 정비가 잘 되어 있는 이곳 캠핑장으로 오게 됐는데 오늘 한번 재밌게 또 오랜만에 온 만큼 더더욱 재밌게 한번 캠핑 즐겨보려고 합니다. 호도 오랜만에 이렇게 나온 만큼 더 좋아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좋지? <laughs> 어쨌든 간에 오늘도 저와 함께 그리고 호와 함께 캠핑 즐기러 가보시죠. 호이호이호. 가볼까? 오, 오, 오. 호야 들어와 봐. 네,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이리 와. 우리 호야 수영 얼마나 잘하나 한번 볼까?
어이, 잘하네. 잘하네, 잘하네. <laughs> 호야, 이리 와. 그렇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들어가기 싫어가지고. 수영 잘하면서 왜? 기다려. <laughs> 에이, 내가 아니. 잘하는구만. 못하는 줄 알았지만. 잘만 하는구만. 저기 안까지 한번 가보자, 호야. <laughs> 어이, 호야, 저기 앞까지 꽤 먼데? 가볼까, 우리? 오, <laughs> 잘하네. 저놈 자식 수영 잘하는구만. <laughs> 나도 한번 들어가 볼까? 오, 아. <laughs> 그러지 말고 들어와서 같이 놀자니까. 밖에서 그렇게 있지 말고. <laughs> 수영 잘하는구만. 여기서 좀 재밌게 놀면 좋을 텐데. 잘한 다음에 또 무섭긴 하지. <laughs> 기다려. <laughs> 야, 야, 야. <laughs> 왜? 들어와서 같이 놀면 되겠구만. <laughs> 요, 요. <laughs> 어, 들어간다. 아이, 코에 물 들어갔다. <laughs> 아, 아이, 코에 물 들어갔네. 어이, 잘한다. 에이, 잘한다, 잘한다. 에휴, 우리 호 잘한다. 가자.
잘한다. 어휴, 잘한다. <laughs> 호야, 우리 수영 한 번만 더 하자. <laughs> 기다려. 기다려. 그렇지. 으차, 한 번만 더 하자. <laughs> 우리 호 수영 잘하는데 왜? 호야 벌써부터 수영하려고? <laughs> 자, 절로 저쪽으로 갈 거야. 저쪽으로. 저쪽으로 갈 거야. 그렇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laughs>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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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이게 맥주나 한잔 해볼까? 아, 좋다. 아유, 좋다. 아유, 좋다.
<laughs> 거긴 따뜻해? 몸 잘 말리고 있구만. <laughs> 여기서 몸 좀 말려. 감기 걸리면 안 되니까 몸 잘 말리고. <laughs> 따뜻해 보이는구만. <laughs> 아이고, 저녁이나 먹어볼까? 그러고 보니까 그렇긴 하네. 아유, 맛있겠다. 고기는 오랜만에 먹어보는구만.
아유, 맛있다. 맛있다. 호야 간식 사왔는데 있어봐, 호야. 기다려봐. 이차차차. 이리 와. <laughs> 기다려. 코. <laughs> 코. 그렇지, 잘했어. 아니, 하이파이브. <laughs> 왜 돌아? 돌아. 그렇지. 기다려. 먹어. 잘했어. 아이고, 아이고. 나도 밥 좀 먹어볼까. 아유, 날 좋네. 딱 좋다, 딱 좋아. 엄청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선풍기 없어도 되겠다, 진짜 이제. 아유, 좋다. 이 맛이지. 이 맛이야. 맛있어? <laughs> 나가자.
제가 오늘 온 곳은 학현아름마을오토캠핑장 제천에 있는 캠핑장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 제가 오늘로 아마 한 네 번째, 벌써 네 번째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뭐 아무래도 올 때마다 좋은 기억들도 많았고 꽤나 좀 뭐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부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자주 찾아오게 됐는데, 이 캠핑장에 대한 소개는 제가 예전에도 한번 또 한 적이 있으니까 이제 뭐 카드 참조해 주시거나 아니면 제가 영상 마지막에 또 링크라던가 이런 것들 다 올려 놓을 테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근데 이제 다만 제가 저번에 리뷰했던 거랑 조금 이제 새롭게 알려드릴 수 있을 만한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여기 뒤에 보이는 이곳 천연 계곡풀이라고 할 수 있겠죠. 천연 계곡 수영장 같은 곳인데, 이곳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항상 왔지만 오늘 이번에 처음으로 한번 이곳에서 물놀이를 한번 즐겨봤는데요. 거기에 대한 얘기 간단하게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 이곳은 보시다시피 전면부에 있는 저쪽 위쪽 계곡에서 이렇게 쭉 물이 내려오고 있는, 말 그대로 천연 계곡물이 내려와 가지고 이제 물을 계속해서 형성해 주고 있는 곳인데요. 보면 이렇게 사방으로 돌을 둘러싸 가지고 이런 식으로 물을 가둬 놓은 상태이고, 지금 아래쪽 바닥 부분도 콘크리트로 마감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물이 이렇게 지금 아래쪽 길을 따라서 계속 이렇게 넘쳐 흐르고 있는 중이어 가지고 물이 계속 고여 있지는 않다 보니까 물 수질이 꽤나 괜찮습니다. 꽤나 괜찮고, 보시다시피 아래쪽에도 이제 나갈 수 있는 길이 있어 가지고 나중에 뭐 이런저런 관리를 하실 때는 저렇게 물을 빼 가지고 관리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곳의 수심 같은 경우에는 어제 제가 한 들어가 봤는데 대략 한 70에서 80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놀 때는 튜브가 분명히 필요한 것 같고요. 다만 아래쪽이 콘크리트로 마감이 되어 있어 가지고 뭐 미끄러짐 사고나 이런 거는 없을 가능성이 너무나도 크지만, 콘크리트 마감인 만큼 이제 이곳에서 노실 때는 맨발로 노시기에는 좀 많이 위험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반드시 신발을 신고 노시면 좋을 것 같고, 어제 잠깐 그냥 수영해 본다고 팔을 한번 휘둘러 봤는데, 휘저어 봤는데 손이 닿더라고요. 그래서 어른들은 이곳에서 이제 뭐 자유형이라던가 이런 수영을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찾았다. <laughs> 아이, 들켜버렸네. <laughs> 에휴, 금방 찾았네. <laughs> 예기치 않게, 의도치 않게 코로나에 걸리게 되면서 또 이렇게 2주 만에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뭐 다행히도 또 보셨다시피 저는 아주 건강하고 말짱합니다만, 여러분들은 또 코로나 뿐만 아니라 요즘 또 다시 또 코로나가 유행하고 있다고 하는데, 코로나 뿐만 아니라 뭐 감기라도 자그마하게라도 안 아프셨으면 좋겠네요. 또 아파가지고 또 며칠 이렇게 누워 있다 보니까 역시 안 아픈 게 최고라는 <laughs> 생각이 들고요. 야, 진짜 뭐 어디 크게 다닌 데도 없는데 코로나가 걸려가 좀 많이 당황스럽기는 했거든요. 진짜 뭐 거의 캠핑 나가는 거 <laughs> 말고는 집 밖에 잘 안 나가다 보니까 뭐 산책할 때 빼고는, 호야랑 산책할 때 빼고는 거의 안 나가는데, 그러다가 코로나에 걸린 거라 좀 많이 당황스럽긴 했지만 진짜 코로나일 거라고는 생각도 못 했거든요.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지금 많이 퍼지고 있다라는 게 그만큼 더 실감이 나는 것 같고 그만큼 더 조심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뭐 지금은 마스크 의무 착용은 아니지만 또 혹시나 사람 많은데 가실 때는 마스크 착용하고 다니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또 한번 말씀드려 보고요. 어쨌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오랜만에 나온 만큼 더 즐겁고 더 행복하게 또 하루를 보냈던 것 같고, 사실 이제 혼자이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계곡에 들어가서 노는 게 재밌을까 했었는데 생각보다 <laughs> 너무 재밌어가지고, 거기다가 뭐 되게 잘 갖춰져 있기도 해서 정말 생각보다 재밌게 놀았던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도 일어나가지고 한 번 더 들어갈까 했는데 좀 귀찮은 게 아무래도 좀 커가지고 <clears throat> 어쨌든 간에 뭐 이번 여름, 아직 남은 여름 혹시나 또 계곡 있는 이런 그 수영장 있는 그런 곳을 찾으신다면 이곳도 한번쯤 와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 드리고요. 수온도 일단 가장 좋은 게, 수온도 처음에 들어갈 때는 조금 차갑다는 느낌이 들지만 그냥 있으면 진짜 금방 이제 또 적응이 될 만한 수온인 것 같아 가지고 아직까지는 그래도 물놀이 하기에 좀 괜찮은 날씨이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만, 또 입추도 지났고 가을도 또 다가오는 그런 날씨다 보니까 훅훅 바뀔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또 조심하셨으면 좋겠네요. 어쨌든 간에 진짜 오랜만에 찾아뵙게 돼서 너무나도 좋았고 너무나도 반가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시면서 조금이라도 좋은 기분, 좋은 기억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진짜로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너무나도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요. 저는 진짜로 건강한 모습으로 <laughs> 별일 없이 다음 주에 또 다시 찾아뵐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모두들 진짜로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호와 함께 호심이었습니다. 호이!
호야 자고 있어? <laughs> 잘 자네. <laughs> 우리 호야 발바닥. 호야 발바닥. <laughs> 이구 싫어, 이구 싫어. 여기 눈곱 꼈다, 호야. 눈곱 닦아야지. 아침에 일어나면 세수해야지. 응? <laughs> 좀 자고 있어. 정리할게. 자고 있어잉.